비건 식단. 엄격한 채식주의자들의 식단입니다. 동물의 원료를 이용한 제품까지도 먹지를 않습니다. 최근 한인타운 내에 비건 식단 바람이 불고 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은 이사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한인타운의 웨스턴과오가 인근에 위치한 비건 식당. 손님들이 먹음직스러운 버거를 먹고 있습니다. 모양은 일반 버거와 같지만 이름값 비건 버거입니다. 동물에게서 얻은 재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LA 한인타운에 비건 식당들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비건 음식이 건강식품으로 떠오르면서 한인타운에서도 비건 음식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I think 할린타운의 한 디저트 샵. 비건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LA 할린타운에서는 비건들을 위한 아이스크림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우유 대신 코코넛 우유가 들어있어 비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비건에 맞는 아이스크림 재료를 사용했습니다. So the sea salt caramel is a coconut based ice cream. It's coconut milk instead of dairy milk and it's really popular among vegans but 한인 식당 업체들도 비건 식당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키노아 비빔밥과 키노아 샐러드가 인기 있는 비건 메뉴입니다. Yes, very and this, uh... LA 한인타운에도 비건 식품의 열풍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SBS 이사면입니다.